자, 오늘은 갤럭시 S23 울트라의 그 카메라 부분을 보호할 수 있는 강화유리를 부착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요 알코올 좀 닦아줄 건데, 저는 방금 보호 필름을 붙여서 이미 부착한 걸 가지고 사용한 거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일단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일단은 렌즈를 닦아주는 거예요. 자, 요즘은 케이스를 씌우는 게 보통 보편화됐긴 했지만 생폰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카메라 부분이 또 깨지면 파손이 되니까 많이 고민하시죠. 이게 전작에 비해서 렌즈 부분이 좀 돌출된 게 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렌즈가 있고, 제가 잠깐 빛을 보면서 렌즈 부분을 살펴볼게요. 이 렌즈는 알다시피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먼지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화질 저하가 생기기도 하고 사진 결과물을 좀 안 좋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카메라가 제 눈 시야를 좀 가려서 렌즈가 잘 안 보이는 관계로 가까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점이 안 맞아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자, 된 것 같습니다. 된 것 같아서 이따 한번 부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부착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부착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링크에서 보면은 좀 이렇게 키트가 나와 있는데, 일단 요 키트 중에서 뒤에 있는 이영지, 요 이영지를 떼낼 거예요. 떼내고 요거를 가이드에 맞게 껴주면 되는 겁니다. 하나하나 하면서 빼야 되는 건가? 마저 영상 찍겠습니다. 방금 제가 혹시 실패한 줄 알고서 영상을 끊었는데, 왜냐면 이걸 아무래도 이렇게 눌러도 필름이 자꾸 붙어 있길래 이거 왜 안 되나 했더니 이미 부착이 되어 있었네요. 부착이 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시면 이쪽 면이 원래는 은색이었잖아요. 은색 링으로 되어 있어, 메탈 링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블랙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캡이 씌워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정상적으로 카메라가 잘 껴져 있는 겁니다.